돌파 그렌라간 보고 왔습니다. 애초에 이걸 왜 보고 싶었냐면은 이 로봇 크기 비교 콘텐츠에서 얘가 커도 너무 큰 거예요. 미친놈이 커도 작작 커야지 뭐 너무 말도 안 되게 커버리니까 오히려 궁금해져서 보니까 심지어 가이낙스? 제가 그 남자 그 여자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본 일본 애니메이션이고 에반게리온 재밌게 봤으니까 아 그럼 이건 무조건 재밌다 해서 보기 시작했는데 존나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왜 재미가 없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도저히 진도가 안 나가요. 이거 저 오 년 만에 다 본 거거든요. 캐릭터 디자인도 너무 잘 빠지고 작화도 죽여주는데 그냥 별로 다음 에피소드가 안 궁금해. 처음 걸린 건 이 라간 이거 이 디자인 너무 혐오스럽지 않나요? 뇌가 밖으로 나온 건 그렇다 쳐도 왜 로봇의 표정이 있냐고요. 케이캅스도 아니고. 하다못해 케이캅스는 로봇이 인격이라도 있는데 이거는 기계 새끼가 표정만 있는 거잖아요. 이게 너무 불쾌한 골짜기였어요. 카미나도 그냥 무조건 근성근성거리는 게 전 좀 몰라 개인적으로 좀 꼰대 같고, 시온은 그냥 럭키 신지 같고, 요코는 존나 노출증 같고, 로시오는 뭔가 족같고 해서 초반에는 진짜 꾸역꾸역 하도 명작이다 명작이다 하니까 꼭두각시 서커스 보듯이 억지로 참고 봤는데
いいかシモン、忘れんな。お前を信じろ。俺が信じるお前でもない。お前が信じる俺でもない。お前が信じるお前を信じろ。
あ、兄貴？
아니 미친놈아, 주인공이 왜 죽는데요?
兄貴？
근데 그땐 몰랐습니다. 그게 그렌라간의 시작일 줄이야.